안녕하세요 여러분. 혈액병원의 모든 것이 궁금한 궁금이 강현재입니다. 자, 오늘은 중심정맥관 히크만 카테터에 대하여 서울성모병원 혈액병원 전문간호사 양아름 선생님과 이야기를 나눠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선생님, 오늘 저희가 나눠볼 대화 주제 중심정맥관과 히크만 카테터가 무엇이고 또 관리가 왜 중요한지 설명 부탁드리겠습니다 선생님.
중심정맥관이란 정맥을 통해 심장 가까이의 굵은 혈관까지 삽입되는 관입니다. 주로 사용하는 중심정맥관으로는 히크만 카테터와 매립형 항암 포트가 있습니다. 히크만 카테터는 바깥으로 관이 나와 있어 특히 오염에 취약합니다. 샤워 시에도 늘어진 관에 물이 닿지 않도록 일회용 비닐백을 씌워 몸쪽으로 붙인 후 샤워합니다. 삽입된 후 감염이나 기능 등의 문제가 없다면 장기간 사용할 수 있습니다. 매치료 시 별도의 정맥 확보가 필요 없기 때문에 반복적인 항암제의 안전한 주입이나 혈액 채취, 수혈, 고농도의 영양제 주입에 매우 유용합니다. 중심정맥관 사용 시 나타날 수 있는 대표적인 합병증에는 삽입 부위 감염과 관의 막힘이 있습니다. 삽입 부위의 감염은 도관 터널 감염이나 전신 감염으로 진전될 수도 있으므로 이를 예방하기 위해 정기적인 소독이 꼭 필요합니다. 그럼 소독 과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완벽하고 꼼꼼하게 손을 씻어주세요. 올바른 손 씻기만으로도 많은 질환을 예방할 수 있으니 이번 기회에 한번 열심히 따라해 보시겠습니다. 먼저 손바닥과 손바닥을 마주대고 문지르고 손가락을 마주잡고 문지릅니다. 세 번째로 손등과 손가락을 마주대고 문지릅니다. 다음으로 엄지손가락을 다른 편손 손바닥으로 돌려주면서 문지릅니다. 손바닥을 마주대고 손깍지를 끼고 문질러줍니다. 손가락을 반대편 손바닥에 놓고 문지르며 손톱 밑을 깨끗하게 닦습니다. 흐르는 물로 비눗물을 닦아내고 깨끗한 수건 또는 일회용 타올로 손을 건조시킵니다. 마스크를 잘 착용해 주시고 헥시콜 스틱 4개와 필름이나 거즈 등의 부착포를 준비합니다. 붙어있던 필름이나 거즈를 떼어낼 때에는 관이 당겨지지 않도록 조심스럽게 필름의 끝부분을 잡고 아래에서 위로 떼어냅니다.
삽입 부위가 빨갛거나 부어있는지, 고름이나 출혈은 없는지, 통증이 있는지 살펴보고 증상이 보일 때에는 의료진과 상의해 주세요. 첫 번째 면봉을 꺼내 삽입 부위에서 시작하여 바깥쪽으로 원을 그리며 닦아나갑니다. 한번 소독한 자리는 다시 지나가지 않도록 주의해서 닦아줍니다. 두 번째 면봉을 꺼내 같은 방법으로 소독합니다. 세 번째 면봉으로 다시 한번 소독합니다. 마지막 네 번째 면봉으로 카테터 관을 소독해줍니다. 사용한 스틱, 떨어진 스틱, 옷에 닿은 스틱은 절대 사용해선 안 됩니다. 소독액이 완전히 마를 때까지 기다렸다가 부착포를 붙입니다. 소독액을 빨리 말리기 위해 입으로 불거나 부채질을 해서는 안 됩니다. 부착포 위에 소독한 날짜를 적습니다. 투명 필름의 경우에는 동봉된 종이 테이프를 떼어내어 필름 위에 붙여줍니다. 삽입된 관이 당겨지지 않도록 반창고나 고정장치로 피부에 고정합니다. 피부 소독은 부착포 종류에 따라 이틀에서 7일 사이에 한번 시행하지만 부착포 안으로 물이 들어가거나 오염이 발생하면 즉시 시행합니다. 일주일에 한 번 외래 방문 시 3층 혈액병원 주사실에서 소독 및 헤파린 용액 주입을 받으세요.
네, 여러분, 히크만 카테터 관리 잘 하실 수 있겠죠? 그럼 저 궁금이 강연자는 또 다른 궁금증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선생님.